새벽에 깨는 건 신호입니다. 요즘 새벽에 자주 깨지 않나요? 이게 누적되면 혈압, 기억력까지 무너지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를 알면 해결법도 바로 보입니다. 특히 사십 대 이후부터 이런 패턴이 확 늘어나는데요. 그 이유가 딱 세 가지입니다. 먼저 잠을 부르는 멜라토닌이 줄어듭니다. 잠드는 시계가 뒤로 밀려요. 그렇게 잠이 얕아지니까 두 번째 문제가 생기죠. 바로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이 치솟는 겁니다. 몸이 깨어 있어야 한다고 착각해서 새벽 각성이 늘어요. 그리고 이렇게 깬 상태가 반복되면 마지막으로 수면 구조 자체가 무너집니다. 깊은 잠이 줄어들어 자도 자도 안 잔 느낌이 남는 거죠. 여기에 문제는 더 붙습니다. 멜라토닌이 이미 줄어든 상태에서 늦은 커피, 야식, 스마트폰까지 들어오면 수면 시계가 완전히 흔들려 버립니다. 특히 스마트폰 블루라이트는 멜라토닌 스위치를 직접 꺼버리는 수준이에요. 그래서 해결은 원인을 거꾸로 되돌리는 방식으로 해야 합니다. 첫째, 잠들기 두 시간 전 음식 스탑. 위 활동을 끄면 몸이 이제 쉬어도 된다는 신호를 보내서 코르티솔이 내려가요. 둘째, 자기 한 두 시간 전 조명 오십 퍼센트로 낮추기. 이건 꺼진 멜라토닌 스위치를 다시 켜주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셋째, 누우면 사 초 들이쉬고 육 초 내쉬는 호흡. 이건 스트레스 신호를 끄고 깊은 잠 모드로 전환시키는 직접적인 트리거예요. 사십 대 이후 잠이 무너지는 건 몸이 보내는 첫 경고입니다. 오늘 세 가지 중 하나만 실천해도 수면 구조가 다시 잡히기 시작해요. 오늘 밤 바로 해보실 분들은 댓글에 수면이라고 적어주세요. 매일 하루 한 알 건강한 습관, 하루 한 알 건강정보였습니다.